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쌀쌀한 겨울의 초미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구하고 찾는 자, 구하고 찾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절박하고 절실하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삶의 고통과 고난 가운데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 위기 가운데 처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내 인생의 그 절망과 한탄과 또한 후회와 원망과 원성으로 너무도 쉽게 부정의 세계로 달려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역사 가운데 인생을 성공했던 자수성가한 사람들과 그리고 영웅열사들의 성공담을 확인해보고 들어보면 하나같이 지금 당장 주어진 현실은 불가능이고 안 되는 것이고 할 수 없는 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론과 보편론을 깨고 그 한계를 넘어서 아무도 가지 않는 길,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길을 기필코 끝까지 행하는 자만이 기적을 이루고 표적을 이뤘습니다. 인간의 상식과 지금 시대가 요구하는 보편적이고 일반론적인 그러한 의술과 그러한 생각과 사고와 관점의 개념을 가지고는 불가사의한 일들이지만 그 불가사의한 일들을 생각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그 주어진 시대의 관을 뛰어넘어서 기적을 이루고 표적을 이룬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지금 당장의 삶의 고통과 고난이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지금 당장의 편하고 쉽고 원하고 바라는 그 일을 이루지 못했을지라도 예사의 모든 일들은 물이 위에서 흐르는 것처럼 시간을 따라서 세월을 따라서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그 마음의 생각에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그 마음의 빛을 따라서 그 생각의 중심을 따라서 물체의 세계는, 현실의 세계는 당연히 이미 바뀌어진 그 마음, 그 생각, 그 정신, 그 영혼의 힘을 따라서 뒤바뀌어지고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 몇 번 하다가 포기해버리고 지금 당장 느끼는 이 고통이, 이 아픔이, 이 외로움이, 이 슬픔이 너무도 크기 때문에 그것을 스스로 감당하지 못하여 죽기를 고하고 포기하고 절망하고 낭망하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주어진 한계를 넘을 수가 없습니다. 한계를 한번 넘고 나면 쉬워집니다. 내가 갇혀있는 그 고정관념, 그 생각의 관, 그 인식의 껍데기 관만 깨버리면 얼마든지 새로워질 수 있고 얼마든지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걸어왔던 삶의 인생의 노정에서 안 되는 것, 할 수 없다는 것까지도 과감하게 열정적으로 했던 그 옛 과거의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불가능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할 수 없는 일까지도 그들의 생각을 깨우고 사상을 깨워서 그들을 끌어 그 사망의 길에서 건져내기도 하고 조언을 하기도 하고 충언을 하기도 한 것처럼 내 생각과 사고가, 내 정신이 지금 주어진 현실의 한계, 지금 주어진 내 몸의 병마의 한계, 지금 몸으로 느껴오고 다가오는 그 고통과 진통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고 생각이 흔들리기 때문에 더 이상 이 고통과 진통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몸으로 느껴오는 뼈의 그 고통과 몸의 그 통증은 낫기 위한 과정입니다. 지금 당장은 너무도 뼈가 시리고 허리가 아프고 척추가 아프며 빈혈이 오고 변비가 오며 이지가지 증상들을 드러냅니다. 그 증상이 내 몸의 병마로부터 온 증상인지 아니면 항암제를 통해서 부작용을 통해 오는 증상인지 이런저런 이유를 떠나서 그 모든 드러나는 결과치는 결국 내가 살아나는 과정이요 치료되는 과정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당장 느끼는 빈혈, 지금 당장 느끼는 외로움, 지금 당장 느끼는 통증, 변비, 그 모든 삶의 오감을 통해서 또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들어오는 마음의 생각의 육신의 그런 지금 당장 느끼는 그런 고통과 고난을 스스로 이미 그 한계 이상에서 감사하면서 다스리면서 가면 됩니다.
우리 몸은 너무도 최첨단의 영혼의 능력을 가지고 있고 치료의 완벽한 정화장치를 가지고 있으며 치료의 능력 그 자체를 우리 몸속에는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내 몸 안에 이미 그런 최첨단의 의학으로도 이 세상의 지식으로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불가시한 천하 만물의 이 자연의 세상의 모든 최첨단의 걸작품이 우리 몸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 몸 안에 내 영혼이, 내 영적인 능력이 이미 살아서 숨을 쉬고 있고 내가 그 생각과 사고의 문만 하늘을 향해서 끊임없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오직 이기는 길로만 그 마음의 중심을, 생각의 중심을 굳건하게 잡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내가 나아가는 과정이구나. 내가 지금 받는 이 고통이, 이 통증이, 이 진통이 내가 이미 치유되어 있는 것의 결과물이구나. 내 몸에 노폐물이 빠져나오고 있구나. 내 몸의 독소가 빈혈을 통해서, 내 몸에 그런 노폐물이 변비를 통해서, 또한 내 몸에 그런 독소들이, 암세포들이 이 통증을 통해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구나. 이미 나에게 드러난 그 모든 증상은 나를 살리기 위한 과정이요, 내가 이미 이기고선 삶의 징조고 징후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암도 내 몸의 가장 마지막 내 생명을 지켜주려는 최첨단의 마지막 보류인 노폐물 독소의 배출 통로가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지금 주어진 현실에 매이고 갇힐 것이 없습니다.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고 나의 이 외로운 마음, 이 절박한 마음, 정말 인생에 아무도 모르게 혼자 흘러했던 그 삶의 애환과 그 마음속 깊은 곳의 응어리, 육의 부모로부터, 육의 형제로부터, 남편으로부터 받지 못했던 그 삶의 마음속 응어리 깊은 곳에 온 그 애환의 한을 누가 풀어주냐? 바로 내 영혼이, 내 영혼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아무도 모르게 은밀히 추운 곳에 떨고 있는 내 손을 붙잡듯이 외로운 곳에서 두려운 마음으로 떨고 있는 그 그늘을 향하여 아름다운 태양을, 사랑의 눈길을, 내 마음이 녹아지고 내 체질이 녹아질 그 사랑의 손길로 이미 그 응어리를 다 태우고 녹여서 풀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 내가 받고 있는 이 치유의 행위를 통해서 이미 나는 너무도 큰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염려하겠습니까? 지금 주어진 이 한 가지 한 가지를 너무도 뼈저리게 절실하게 감사하면서 나는 이미 나았다. 나는 이미 치유가 됐다. 나는 정말로 축복받은 인생이다. 내가 내 몸의 아픔을 통해서 내 삶이 전혀 다른 1단계의 삶에서 2단계, 3단계, 4단계까지 내가 변화되고 내 생각이 온전해지고 내 삶이 온전해졌으니 내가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행복을 내가 이곳에서 느끼는구나. 산 너머 남천에만 정말 행복이 있는 줄 알았지만 나의 삶의 이 고통 중에 이 고난 중에서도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네. 여름날 무더위 속에서 땀방울을 온몸에 줄줄 흐르고 가만히 서 있어도 무더위가 나는 보리타작의 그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몸이 거칠없습니까? 아무리 무장을 해도 그 보리타작이 살과 살을 그 땀방울 속에 쑤시고 들어오면 귀찮고 힘들고 피곤하고 도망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하기 싫어하고 회피하려고 하면 더 힘듭니다. 내가 덜하면 내 부모가 고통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그 먼지 구덩이를 뒤집어씌고 그 통증 속에서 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비록 어리지만 내가 남들이 한 것보다 10배, 100배를 더 하겠다고 그 쑤셔오는 보리타작의 아픔을, 그 땀방울 속에 흘러오는 쓰라림을 오히려 감사하면서 리듬을 넣고 박자를 냈더니 10시간에 할 것을 2시간에 하게 되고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그 많은 양들을 한순간에 다 해버린 것처럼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는 무한 능력의 세계가 있습니다. 긍정할 때만이 이미 내가 하려 하고 넘으려 하며 간절히 찾고 구하고 또다시 이기려 할 때만이 내 안에 이미 내 세포는 내 모든 유전자와 형질 변형된 세포들은 다 치유되고 원상으로 복귀되었으며 내 몸의 정상세포가 초인 같은 힘을 발휘하게끔 내 몸의 저체온증에 있는 부분들을 두들기면서 손톱을 자극하면서 머리 가마를 마사지하면서 내 손을 내 몸을 다 만져주면서 내 피부와 대화를 하고 내 장기와 대화를 하면서 정상세포를 슈퍼 정상세포로 만들고 내 정상세포가 그 어떤 누구보다 강력한 장군의 정상세포로 만들면 얼마든지 지치고 힘들고 쓰러져 있는 그 불쌍한 나의 암세포를, 내 암세포를 내 배출구, 내 생명에 살리기 위한 마지막 노폐물의 배출구의 그 암세포마저도 정상의 자리로 갖다 놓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 갖다 놓습니까? 약물이 갖다 놓지 않습니다. 바로 내가 내 마음으로, 내 생각으로, 내 영혼으로, 내 정성으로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들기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뜨거운 치유의 손길을 받고 육으로부터 온 뜨거운 사랑의 손길을 통해서 반드시 나의 온몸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정상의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쉬지 말고 끝까지 주어진 한 가지 한 가지를 감사하면서 그곳에서 나도 놀래고 너도 놀래고 하늘이 놀랄 정도로 내가 이 한 가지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했구나. 내가 무한체조 한 가지를, 내가 손톱 작은 요법 한 가지를, 내가 내 가마 누르기를 내가 이토록 정성스럽게 아무도 이해하지 못해도 나만 해서 정말 내가 스스로 그것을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들기면서 그 한 가지의 마음, 한 가지 행위를 통해서 나의 온몸이 녹아지도록 정성을 들이고 몸부림을 치다 보면 마지막 그 한 점에서 이미 이기고 승리한 자신의 모습을, 이미 감동과 감화로 이기고선 자기의 새로운 모습을, 새로운 삶의 변환을, 전환을 이루는 귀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반드시 나에게 주어진 그 모든 상황과 환경을 긍정으로 100% 전환하고 간절히 찾고 구하면서 이기고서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